안녕하십니까. 우리나라 언론들은요, 이미 다 죽었습니다. 제대로 이게 진실을 파헤치거나 진실을 밝히는 언론이 없어요. 뭐 보수 언론, 진보 언론, 좌파 언론 다 불문하고요. 저는 언론이 썩어도 너무 썩었다. 특히 이번에 정상회담을 보고요. 진짜 이게 뭐 선방했다, 잘 막았다, 트럼프하고 이게 뭐 신뢰를 쌓았다. 말도 안 되는 게 어떻게 이런 개짖는 소리를 해도 유분수지. 이게 말이나 됩니까? 아니, 트럼프가 협상하면서 그냥 한마디 그냥 공개회담에서 뭐 이재명이 위대한 지도자 한마디 해주면 이게 신뢰가 쌓입니까? 계속 개무시하다가 한 번 이게 퍼주니까 한 번 이게 축혀주면 이게 신뢰가 쌓이고 뭐 좋아진 겁니까? 말도 안 되는 게 그 소리를 떠들고 있고요. 그리고 이게 뭐 아무것도 이게 이번에 없잖아. No deal이잖아, no deal. 아무것도 없대. 이번에 합의된 게 아무것도 없대요. 그냥 옛날대로 이게 3천억 뭐 투자하고 1,500불 투자하고 그냥 말로만 이게 했고, 아직도 이게 뭘 투자 어떻게 하는지 아직도 협상 중이고, 관세는 아직도 이게 25%가 부과되고 있습니다. 25%가. 그러니까 아무런 이게 공동 기자회견도 없고 공동 합의문도 없고 아무것도 이게 없잖아요. 서명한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뭐 돈 내가지고 이게 말라가냐? 야, 이재명 말라가냐? 근데 그게 네 왜 횡령군 김씨는 왜 데리고 왔냐? 김혜경, 횡령, 나라 돈 막 이게 횡령에 처먹는 범죄자 횡령군 김씨는 왜 데려갔냐? 아무것도 이게 너도 몇 시간 하면서 아무것도 없잖아. 뭐 멜라니아 여사나 만나냐? 매듭이라도 하나 짓냐? 일본에 뭐 일본 총리 부인은 매듭 실로 가지고 매듭 거짓하라고 하냐? 돈 들이 가지고 참 이게 부끄럽습니다. 하여튼 그래서 이게 우리 언론은 진실을 보도를 안 해요. 근데 이번에 제가 말씀드리는 제니박 기자님, 제니박 기자는 이제 그 백악관에만 25년을 출입한, 여기 아무나 이게 출입합니까? 미국은 이게 아무나 출입하는 게 아니에요. 우리나라는 이게 뭐 이재명이가 어중이 떠중이 김어준 TV, 그 다음에 장윤선의 뭐 취재 편의점, 그 다음에 이상호의 고발 뉴스, 말도 안 되는 게 유튜버들도 대통령실 취재하러 와라 이러지만요. 미국 백악관에 아무나 들어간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25년간 이게 취재했다는 건 대단한 기자다. 제니박. 그러기 진실 보도를 안 하면요. 미국은 이게 바로 그냥 처벌되거나 이게 그 징계를 무하게 백악관 출입 정지가 될 겁니다. 그만큼 이게 미국은 백악관 보안이 기사를 봤더니, 인터뷰를 봤더니 그 엄청나게 보안이 세다고 합니다. 기밀이.
백악관이. 그러니까 이제 그 허위 보도를 하면요, 그대로 이게 아마 백악관 출입 정지 이런 식으로 제재를 먹고 법적 소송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진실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. 제니박 이분이 그 밝힌 게 진실이다 이렇게 보면요. 이분이 여러 가지를 이제 이야기했는데 그 중에 몇 가지 중요한 걸 소개하면요. 첫째, 그 트럼프가요, 골프 치고 이재명하고 만났는데 뭐 아무 이게 뭐 내용이 없으니까 뭐 준비할 게 없잖아. 트럼프는 다른 거 행정명령하고 30분 늦게 시작했는데 골프 치고 놀다가 근데 이게 뭐 실제 뭐 준비한 게 없어요. 골프 치고 트럼프가 이제 그 헬기 마린 원이죠. 헬기 착륙 후에 그냥 들어가라 할 때 이제 그 제니박 이분이 트럼프한테 질문한 거죠. 그 전날. 그래서 내일 관세 협상이 파이널이냐, 내일 뭐 협상이 끝나느냐 했더니 트럼프가 no, no, 안 끝날 거다. 아무것도 안 됐잖아. 결국 이제 그 전날 트럼프가 골프 치고 들어가길래 제니박 이분이 트럼프한테 내일 관세 협상이 한국하고 관세 협상이 뭔가 이게 내용이 있냐, 파이널이냐, 최종이냐 이랬더니 no, no, 앞으로 이게 뭐 계속 내일 합의가 없을 거다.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 아닙니까? 처음부터 트럼프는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회담 3시간 전에 트럼프가 이제 이재명을 그대로 직격했잖아. 3시간 전에 뭐 왜 압수수색했냐, 목사님들, 그 다음에 미군 기지, 그 다음에 그 한국에 숙청이 있냐, 혁명이 일어나고 있다, 사업 못하겠다. 이렇게 트럼프가 기습 3시간 전에 그 밝혔는데요. 메시지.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트럼프가 군기지, 교회도 털렸다. 이렇게 또 추가로 발언도 했다 합니다. 제니박 기자 들었는가 봐. 그러니까 군기지도 털리고 교회도 털렸다. 그러면서 그 회담 1시간 전까지도 트럼프가 굉장히 그 기분이 안 좋았다. 기분이 아주 굉장히 필이 느낌이 나쁘다고 했답니다. 트럼프가 이제 1시간 전까지 필링, 느낌이 안 좋다, 나쁘다. 이렇게 이야기해서 결국 회담이 그 30분간 지연됐다. 이렇게 두 번째 밝혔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세 번째, 이게 중요합니다. 야, 요걸 이렇게 밝혔는데 세 번째, 요게 아주 핵심인데요. 한국 기자단의 이상한 움직임이 있었답니다. 3시간 전에 그 트럼프가 이재명한테 뭐 숙청, 압수수색, 이게 핵폭탄을 날려버리니까 이제 난리가 났잖아요. 한국 기자단 이거 어떻게 수습하냐 말이야. 트럼프가 이게 막 직격탄 날리니까. 그랬더니 갑자기 요 발언 있고 나서 트럼프 요 글이 있고 나서 갑자기 막 기자단이 비상이 걸려가지고 단체로 기자들이 단체로 어디 사라졌답니다. 그 기자단이 있잖아요. 기자단이 트럼프의 그 3시간 전에 그 맹공 이걸 보고 이게 기자들이 뭐 대책회의를 하는지 뭐 하는지 이재명 측에서 막 이 기자들 또 어떻게 하든 이게 조작을 해야 되잖아.
그러니까 이제 그 기자들이 단체로 어디 가서 사라졌다가 나중에 그 돌아왔는데 갑자기 그 눈치 보면서 제대로 그 보도를 안 하더라. 왜 기자들이 단체로 사라져서 무슨 이게 이재명 측에 무슨 지령을 받았으면 이걸 이렇게 보도를 안 하더라. 요 이상한 행동을 하더라. 이렇게 그 세 번째 밝혔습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. 오찬 있잖아. 오찬. 오찬에 보면 이게 메뉴판에 보면 뭐 나오고 뭐 나오고 음식이 뭐 나오고 이게 트럼프가 사인해가지고 선물이라고 휴지 조각 하나 줬잖아요. 근데 그 실제는 이게 뭐 이래 적힌 것 같은데 실제는요. 이분이 직접 갔다잖아. 오찬. 이게 제대로 된 오찬이 아니고 회의하다가 샌드위치 먹으면서 하는 오찬. 샌드위치 하면서 이게 회의한 이런 오찬이었다. 뭐 샌드위치 하나 주면서 이게 뭐 메뉴판에 종이는 뭐 엄청 그냥 거기다 사인해 준 거예요. 그거 다 먹었냐? 야, 이재명이 근데 메뉴판에 있는 거 다 먹었냐? 한번 이게 밝혀봐라. 샌드위치 하나 먹으면서 이게 회의했다잖아. 이런 짓을 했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섯 번째, 회담 끝나고 트럼프가 마중 안 노니까. 회담 끝나고 트럼프가 마중 안 노잖아요. 심각하죠. 이재명이 혼자 완전히 뭐 똥 씹은 표정으로 혼자 이게 딱 그냥 홀대가 노니까. 그래서 제니박 이분이 그 이재명이한테 합의문 있습니까? 이래 물었더니 이재명이가 고개를 싹 돌려보더라. 야, 제니박 이분이 이재명이한테 합의문 있습니까? 이랬더니 고개를 돌려보더래요. 합의문이 뭐 있겠어? 이게 배웅도 안 해주는데. 그렇잖아요. 이거는 이게 그 밝혔습니다. 그 외에도요. 그 외에도 이게 뭐 회담이 비하인드를 많이 밝혔는데 결론적으로는 이게 이 제니박의 주장은요. 결론적으로 이런 회담 처음 봤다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이게 공동성문도 없고 합의문도 없고 기자회견도 없는 세 가지가 없죠. 합의문이 없고 공동성명도 없고 그 다음에 그 기자회견도 없는 이런 이제 빈깡통 회담 이걸 이게 왜 했는가 이렇게 비판하면서 이 제니박 기자가 뭐랬냐면 아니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재명이를 트럼프가요. 이재명이가 어떤 놈인지 어떤 인간인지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시험 삼아기 그냥 한번 불러서 만난 거 아니냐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. 왜냐하면 이게 아무런 합의문도 없고 기자회견도 없고 뭐 전혀 이게 그 공동 성명이나 합의문, 기자회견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게 왜 만났겠냐. 그냥 트럼프는 신경 안 쓴 거예요. 처음부터. 어차피 합의 안 된다. 이렇게 뭐 그냥 불러서 이재명이가 어떤 놈인지 한번 떠보려고 한번 부른 거 아니냐. 이렇게 제니박 기자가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. 하여튼 이런 게 백악관 25년 출입한 기자가 이게 거짓말로 글을 쓸 수는 없잖아요. 그러면 이게 바로 외교 문제 되니까 이게 저는 100% 확신합니다. 진실이라고. 그리고 우리나라 의용 언론들이 이재명의 눈치를 보는 의용 언론들이 오히려 이제 그 말은 그래. 아이고 외교에는요. 외교에는 이게 좌우가 없습니다. 외교는 뭐 보수 진보 없습니다. 뭐 이게 국익이 중요합니다. 외교는 이게 그냥 비판하면 안 됩니다. 이래. 제가 이제 그 방송 봤더니 구자룡 변호사하고요. 구자룡 잘하죠. 그 최창열 교수라고 있습니다. 좌파 최창열.
아니, TV조선에 이거 신통방통 이거 방송하는데 구자룡 변호사가 이제 조목조목 비판했더니 최창렬 용인대 교수였죠, 옛날에. 이분이 아니 외교인데 왜 이렇게 비난합니까? 외교는 국익이 중요한데 왜 비판합니까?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해요. 그러니까 구자룡 변호사가 이게 또 어떤 사람입니까? 보통 야무진 똑똑한 후배 변호사입니다. 아주. 제가 총선 출마할 때 이원모 이번에 재산신고 1위 했던 이원모 용인에 제일 먼저 인터뷰하고 두 번째 인터뷰가 양천의 구자룡, 제가 후배니까 인터뷰를 했지 않습니까? 구자룡이가 바로 이게 최창렬 교수 나이 많거든요. 근데 개박살을 내버리잖아. 아니 외교에 대해서 비판하면 안 된다면서 이게 윤석열 대통령 외교할 때는 왜 이렇게 비판했습니까? 이러니까 이게 할 말이 없잖아. 아니 윤석열 대통령 나가기만 나가면 이게 뭐 참사가 어떠고 뭐 영국 조문을 가도 뭐 어쩌고 저쩌고 어디 우크라이나 가도 어쩌고 저쩌고 어디 가면 이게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맹비난하던 놈들이 이제 와서 그래 외교는 뭐 국익이 중요하니까 이재명이 이 참사를 그러면 우리가 입 닥치고 비난하면 안 되냐? 나는 이게 끝까지 이재명이 너 비난할 거야. 지금 공무원, 제 친구 공무원들이 자꾸 제보고 야 너무 심하게 이재명이 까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는 공무원들이 많이 있는데요. 저는 이게 끝까지 깝니다. 왜? 진실이니까. 아니 외교가 아무리 국익이 중요해도 이게 비판을 할 건 해야 앞으로 이게 잘하든지 뭐 어떻게 이재명이 끌어내리든지 할 거 아닙니까? 끌어내리는 거 외에는 이게 답이 없는 거예요. 저는 이게 끝까지 비판합니다. 아니 자기들이 좌파들이 외교 문제라고 이게 윤석열 대통령 비판 안 하고 다 덮어준 겁니까? 어디서 말도 안 되는 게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. 구자룡 변호사가 이야기 잘하더만요. 하여튼 이거 우리나라 언론은 이미 죽었고요. 그 제니박 기자 상당히 그 상세하게 진실을 밝히고 있다. 이래서요. 이래서 이게 요즘은 영원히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. 그 위성락이가 오산기지 압수해 가고 나서게 루비오 장관이 기분 나빠가 회담을 취소했잖아. 위성락이 안보실장하고 루비오가. 근데 처음에는 위성락이가 거짓말했잖아. 뭐냐면 이게 그 루비오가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불러서 급하게가 만남 취소됐다고 미안하다고 세 번이나 이야기했다고 위성락이 사기를 쳤잖아. 근데 깅그리치 하원 의장이 그 칼럼을 딱 쓴 거 보니까 분노를 해가 오산기지를 습격했다는 거야. Raid, RAID, raid. 오산기지를 특검이 습격하니까 루비오가 열받아서 위성락이하고 안보 취소해! 위성락이 취소해! 이랬다는 거예요. 근데 뭘 세 번이나 사과를 하고, 아니 뻔뻔하게 이런 대국민 사기를 벌이고 있는 게 이재명 정권입니다. 요거요. 끝까지 우리가 이재명의 그 사기에 속아서는 안 되고 제니박 기자가 진실을 밝혔기 때문에 진실이 아니면 이게 법적 대응하겠죠. 한번 앞으로 과연 이게 이재명이 어떻게 대응하는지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